친구들 안녕! 우리 예수님이랑나랑 찬양하면서 오늘 큐티 시작할게요. 냠냠 뜯어 말씀 먹으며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네 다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니다. 말씀 큐티 하러 슈!
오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큐티 시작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를 만나주세요. 저를 이끌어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축복 말씀 서로 나눌게요. 하나님은 내가 다른 사람과 나눠도 부족하지 않도록 풍성하게 주실 거야. 아멘. 한 번 더요. 우리 한 번 더 우리 스스로도 축복해요. 하나님은 내가 다른 사람과 나눠도 부족하지 않도록 풍성하게 주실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 나눠도 부족하지 않도록 풍성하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넉넉히 베풀어요 예요. 말씀 구절 읽어드릴게요. 네 양들이나 네 타작마당이나 네 포도주, 포도주 틀에 있는 것을 그에게 넉넉히 베풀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 주신 것처럼 그에게 주어라. 신명기 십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타작마당은 곡식의 이삭을 떨어서 나다, 나다를 거두기 위해 집의 앞이나 뒤에 평평하게 닦아놓은 땅을 뜻해요. 틀은 포도주를 얻기 위한 간단한 기구를 뜻하고요. 넉넉히는 모자르지 않고 차고도 남음이 있게 라는 뜻입니다. 베풀다는 남에게 돈을 주거나 일에 도움을 주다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오늘 말씀의 내용 들어볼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로 잡혀가서 오랫동안 종으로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주시고 살기 좋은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어요.
야호! 이제 우리는 종이 아니야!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렁주렁 많은 열매를 주셨어요.
칠 년이 되는 해에는 종들을 놓아주어라. 그때 빈손으로 보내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넉넉히 베풀어라.
하나님은 하나님께 받은 많은 축복을 기억하며 넉넉히 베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사랑과 축복을 꼭 기억해요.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말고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눠요. 아멘. 종은 주인의 말을 따르며 일하는 사람을 뜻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과 축복을 꼭 기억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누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두 가지 질문에 답해보는 활동이에요. 먼저 첫 번째 질문. 왜 넉넉히 베풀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 앞에 내용에서 답을 찾아볼게요. 답이 어디 있냐면요. 여기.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받은 많은 축복을 기억하며 넉넉히 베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축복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베풀며 그것을 베풀며 살아야 해요. 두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항상 기억하며 넉넉히 나눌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요. 가족들과 엄마, 아빠와 동생, 형, 오빠와 누나와 우리 같이 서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은 이거야 하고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항상 기억하고 넉넉히 나눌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가져주세요.
그 다음 사랑의 과자 나누기 활동이에요. 준비물은 비스킷, 우유, 초콜릿, 알루미늄 호일, 하나님 사랑 스티커, 포장용 비닐입니다. 그 다음 활동 순서는 이렇게 돼요. 초콜릿을 머그잔에 넣고 우유는 초콜릿에 삼분의 일만 넣어요. 초콜릿과 우유가 담긴 머그잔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 분을 돌립니다. 그 다음 전자레인지를 돌릴 때 십 초 단위로 초콜릿과 우유 상태를 확인하며 잘 저어요. 초콜릿이 녹은 머그잔 안에 비스킷을 반만 담궈서 초콜릿을 묻힙니다. 알루미늄 포일을 펼쳐서 그 위에 비스킷을 잘 말리고 예쁘게 포장해요. 책 뒤에 있는 하나님 사랑 스티커를 붙여서 친구들에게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요. 자, 우리 함께 이 활동 해봅시다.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봅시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축복을 전하고 나눠요 에서 하나님께 하나님 사랑 나눠요. 자, 우리 친구들도 글씨 따라 써주세요.
친구들 글씨 다 써보셨죠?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축복을 전하고 나눠요. 아멘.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축복을 전하고 나누는, 넉넉히 베풀고 나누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 드릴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큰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나누며 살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옆에 가족 기도란에 가족들의 기도를 모아서 함께 적어보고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세요. 오늘 스티커 붙일게요. 오늘 스티커 분홍색 배경에 예쁜 꽃이네요. 짠! 우리 친구들도 다 붙여보셨죠? 오늘도 열심히 큐티한 우리 친구들 최고! 이제 우리 오월 암송송까지 하고 오늘 큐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오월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와 함께 나아가 너희를 위해 너희 원수들과 싸워서 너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다. 신명기 이십 장 사 절 말씀. 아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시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